대한민국 청소년의 열 명 중 세 명이 꿈이 없다고 합니다. 게다가 창의적이거나 활동적인 직업이 아닌 안정적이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공무원이 선망하는 직업 일 위로 조사되었는데요.
아침 일곱 시, 여덟 시까지 학교 와가지고 밤 열 시까지 잡아놓고 또 끝나면 바로 학원 가서 집에 오면 자고 다시 일어나서 아침 못 먹고 학교 가서.
또 저는 공부에 대한 흥미가 정말 하나도 없어갖고.
막연하게 막 돈 많은 백수가 되고 싶다 그런 소리를 했었는데.
제가 하고 싶어서 노력하는 게 아니라 그냥 너는 무조건 해야 돼. 백 점을 해야 돼. 그런 식으로 하면서 내, 제 꿈 그런 건 상관없이 그냥 왜 사는지도 잘 몰랐어요, 막말.
대학 입시, 성적, 내신에 치여 꿈을 잃어가는 아이들. 아이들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용기가 없는 사람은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학교 졸업할 때 성적은 좀 안 좋아도 이 용기는 갖도록 해주자. 너한테 용기가 있다. 용기에 대한 것을 경험하게 해주는 이 교육.
아이들이 미래를 꿈꾸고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가르쳐주는 학교가 있을까요?
할 수 있다!
인생을 바꾸는 일 년. 함께해서 즐거운 운동회. 전국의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의 학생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중앙 워크샵입니다.
즐기다 보면 선생님의 제재가 많이 들어오는데 벤자민은 좀 자유로워서 선생님이 일단 무조건 즐길 수 있게 해주는 방면이라서 그런 게 좀 더 자유롭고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육 기 인성영재 여러분 시월 워크숍에서 열심히 열정을 다해서 신나게 기쁘게 멋지게 보냈습니까? 네! 여러분 스스로 행복하십니까?
벤자민을 오기 전에는 저는 이제 저를 먼저 사랑하는 것도 모르고 하기 전에 아 하기 싫어 이런 생각이 더 많았는데 이제 벤자민을 오고 나니까 하기 싫은 것도 하게 되고 이제 하다 보니까 더 장점들이랑 제가 잘하는 걸 알게 되고 하는 그런 부분이 더 많이 긍정적으로 밝아진 모습이 바뀐 것 같아요.
아이들을 바뀌게 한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아이들에게 미래를 준비시키기 위해서 미리미리 교과나 어, 기술 기능을 습득시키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에게 스스로 할 수 있는 자발성, 그리고 나는 어떤 상황이든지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 그리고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준비시키는 것이 진정한 미래 인재를 기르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벤자민 학교에서는 체험적인 인성교육과 또 다양한 프로젝트 활동을 통해서 이런 능력을 기르는 미래 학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정말로 사랑합니다 라고 말해야 할지, 나의 마음에
벤자민 학교를 다니면서 느낀 점을 발표하는 아이들.
어떤 마음이
같이 협동해주는 전북학습관 감사하고
지금, 지금의 저는 그래도 여기 오기 전보다 더 많은 것을 해낼 수 있었고, 그런 저와 그리고 저를 이렇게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대학교 가기 전에 최소한도 자기 가치를 발견하고 자기에 대한 그 자존감, 그리고 진짜 진정한 자기에 대한 신뢰와 용기, 이거는 어떤 교육보다 중요하다. 이거를 심어주고 싶었어요. 스스로 자기 가치를 발견하고 그 용기를 갖게 되면, 자기에 대한 자존감만 갖게 되면 사람들은 자기의 역할을 다 할 수 있다. 음, 이러한 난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바로 어, 그런 의미에서 인성과 창조력을 키울 수 있는 학교가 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설립을 했습니다.
벤자민 인성영재학교는 학교, 교과목 수업, 교과목 선생님, 시험, 성적표가 없는 오무 학교입니다. 학교와 교과목이 없다면 아이들은 어떤 활동을 하는 걸까요?
천 원 전에 이만 천 원인 거지.
일주일에 한 번 학습관에 모여 자신들이 그동안 어떤 활동을 했는지 함께 공유를 합니다.
칠천이나.
푸시업부터 물구나무 서기까지 열두 단계로 이루어진 벤자민 십이 단 체조를 통해 체력을 기릅니다. 졸업할 때 물구나무를 서서 졸업장을 받기도 한답니다. 교과목 대신 학생들이 하고 싶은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실천함으로써 자신들이 꿈과 역량을 기르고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정말 정말 오기가 싫고 내가 여기 왜 와야 되지? 아, 항상 이런데 무기력하게 널브러져 있었는데, 아, 내가 여기 있을 때 내 안에 가치가 올라가는 느낌?
일 년 동안 꾸준히 하다 보면 저도 모르는 사이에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변화가 있다고는 말해주세요.
지난 오 년간 전국의 학습관을 통해 천여 명의 학생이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에서 자신의 꿈을 키워나갔습니다. 이를 인정받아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 년 연속 대한민국 교육산업대상 대안학교 부문에서 대상을 수상했으며 벤자민 인성영재학교 학생들의 학습 경험에 대한 논문들을 통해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의 교육 방식을 인정받았습니다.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의 기본은 브레인 스포츠라고 알려진 뇌교육에 있습니다. 뇌교육이란 뇌를 잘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라고 합니다.
모든 인간 생활은 다 뇌로 하는 거예요. 뇌로 수학도 하고 과학도 하고 정치도 하고 종교도 하고 결혼도 하고 연애도 하고 전부 다 뇌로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뇌를 어떻게 활용하는 거에 대해서는 몰라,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나를 이렇게 돌이켜 볼 때, 아, 내가 뭐가 달라졌는가? 그 일 년이 나에게 어떠한 변화를 줬는가? 뇌에 대한 그 감각이 생겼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감각을 세워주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통칭해서 그냥 뇌교육이라고 말을 했어요.
뇌교육을 통해 아이들은 자신의 가치를 찾고 무엇이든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갖게 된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학습관 교육이 없는 날에는 어떻게 지낼까요? 현재 이 년째 벤자민 학교를 다니고 있는 서영이. 학습관을 가지 않는 날에는 자신이 세운 계획대로 생활을 하지만 꼭 해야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저희 학교에서 꼭 필수로 들어야 하는 스마트 이러닝 강좌예요.
가치며 뇌는 인류의식의 성장 없이는 인류 문명의 위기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지구시민이라는 과목을 듣고 있어요.
본성의 정보로서의 양심은 본성의 정보원 양심은 누구에게나 있지만 양심의 불이 들어와 있지 않으면 욕망과 이기심이 힘을 얻고 그것이 선택의 기준이 되어버리면 삶의 진정한 꿈과 희망을 찾을 수 없게 된다.
저는 좀 지구시민에 대해 관심 많아서 이걸 들었는데 그냥 우리가 지구시민이 되기 위해서 어떤 걸 해야 되고 그런 걸 알려주는 과목이에요.
양심의 빛이 밝게 살아있을 때라야.
인터넷 강좌 외에도 하는 일이 있습니다.
일지는요, 하루에 일기를 쓰는 건데 학교 사이트 안에 일기장 같은 게 있어서 일기를 쓰는 거예요. 하루에 자기가 뭐 했는지, 예를 들어서 멘토님을 만났거나 뭐 워크샵을 다녀왔거나 프로젝트를 했으면 거기에 따른 느낀 점 이런 거 쓰는 거예요.
자신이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기록하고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이죠.
제일 좋은 건 일 년이 지나고 나서 내가 뭐 했는지를 확실하게 알 수 있어요. 왜냐면 안 쓰면 내가 뭐 했는지가 기억이 안 나는데 일지를 그때그때 써놓으면 아, 내가 이날에는 이때 이걸 했고 이걸 느꼈고 이런 프로젝트를 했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서 나중에 일 년 정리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 되게 도움이 돼요.
학부모들이 정규 교육이 아닌 대안학교를 찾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 학교가 노력한 만큼 우리가 아이들 다 담지 못하는데 이제 좀 문제가 있는 거죠. 너무 우리 학교가 그 공부 위주, 입시 위주, 성적 위주로 나아가다 보니까 알게 모르게 이런 꿈들을 다 담아내지 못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대안학교를 찾는 학생들이 많이 이제 생겨나고 있는 겁니다. 다양한 꿈을 키우고 자신감을 키울 수 있도록 해주는 것, 지금 우리 시대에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에는 교과목 그리고 교과 선생님이 없습니다. 대신 아이들에게 프로젝트라는 과제가 주어지는데요. 아이들이 아이디어를 내서 기획을 하고 실천, 발표까지 하는 것이죠. 국토대장정, 벽화 그리기, 자전거 국토종주, 환경 페스티벌 참가 등 다양한 프로젝트를 통해 아이들은 내가 하고 싶고 잘하는 분야를 찾아 배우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벤자민 학교의 아주 중요한 교육과정은 네, 프로젝트입니다. 음, 학생들이 자기가 배울 교과목을 스스로 만든다고 할 수 있는데요. 본인이 정말 하고 싶고 좋아하고 또 사회에 도움이 되는 주제를 선택해서 계획을 세우고 어, 실천을 하고 또 도움이 필요하면 멘토를 만나서 프로그램을 완료하고 또 발표하는 과정, 이게 가장 중요한 교육과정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삶과 생활 속에서 학생들이 스스로 배우게 되는 학교라는 뜻입니다.
프로젝트를 위해 멀리서 서울까지 찾아온 아이들이 있습니다. 경북 구미에서 첫 차를 타고 왔다는데요. 어떤 프로젝트를 하러 온 걸까요?
저희 독도 프로젝트 하려고 했는데 소녀상 만드는 거를 배워보려고 왔어요.
아이들이 가는 곳은 어디일까요?
저희 전쟁과 여성인권 박물관이요. 멘토님께서 소녀상 만들기 전에 어, 여기는 꼭 한번 들러보라고, 들러보고 오라고 하셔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굳이 가르쳐주지 않아도 아이들이 스스로 보고 느끼며 배우는 것이 프로젝트의 특징입니다. 오늘 아이들은 소녀상 프로젝트를 통해 우리의 아픈 역사를 알아가고 있는 거겠죠? 박물관을 돌아보고 마음을 담은 메시지를 남겨봅니다.
저희가 과거를 잊으면 다시 같은 과거가 반복되니까 네, 저희 아픈 역사를 잊지 않고 계속 기억하면서 저희가 계속 이 일본 정부에 대한 좀 사과를 받아내기 위한 그런 노력들을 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소녀상을 만들기 전에 그 의미를 먼저 알게 된 아이들. 아이들에게 프로젝트는 체험을 통한 성장 과정이기도 합니다.
만들기 전에. 뭔가 멘토님이 왜
서울의 한 번화가에 위치한 평화의 소녀상. 아이들만의 소녀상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줄 멘토인 손권일 작가의 작품입니다. 소녀상 앞에서 만난 멘토와 아이들.
너희들이 경북에서 올라온 소녀상 만들기 하는 친구들이구나. 네. 근데 너무 대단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내가 깜짝 놀랐어. 팔이 짧아서 그러니?
멘토가 아이들을 이곳에서 만난 이유가 있습니다.
각각의 의미가 다 있거든. 지금 봐봐. 어, 우리 친구 누가 한 명 올라가서 여기 손을 한번 잡아봐. 이것은 손을 내민 이유는 지금 현재 후세대 사람들과 어, 소통을 하기 위한 그 이미지로 손을 내려가지고 이렇게 한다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인증샷도 찍고 어, 그리고 할머니들의 마음을 느껴보자는 이런 뜻이야.
소녀상의 의미를 되새기며 자신이 만들고 싶은 소녀상의 이미지를 그려보는 아이들. 소녀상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작업이기도 합니다. 아이들이 제작하는 소녀상에는 어떤 의미들이 담겨 있을까요?
그 옆에 올린 거는 뭐예요?
새예요, 새. 새가 평화의 상징이고 할머니들이 이제 좀 아픈 그런 역사를 좀 이렇게 내려놓으시고 편하게 그런 약간 인도하는 역할을 하는 의미로 만들었어요.
자세도 약간 좀 나가는 듯한, 약간 뭔가를 말하고 싶어하고 뭔가 좀 다짐했다는 듯한 의미에서 주먹을 쥐고 뭔가 말하고 싶어하고 나, 앞으로 나아가고 싶어하는 그런 생각을 담아서 모습, 자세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하는 작업은 멘토에게도 좋은 경험이었다고 하는데요.
우리들처럼 뭐 멋있게 만들려고 생각하지 말고 사고도 자유롭고 생각도 자유롭고 이렇게 점점 어려워지는 이 사회 안에서는 그런 창의적인 생각을 갖는 아이들만이 이 세상을 이끌어갈 수 있지 않을까, 나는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천혜의 자연을 자랑하는 제주도. 아이들이 이곳을 찾아온 이유가 있습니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성장할 수 있는 지구시민 프로젝트에 참가하기 위해서입니다. 자연을 느끼고 함께 살아야 한다는 것. 그리고 그 속에서 자신의 가치를 찾아가는 방법을 배웁니다.
브레인 스크린에 띄워봅니다.
지구시민 프로젝트에서 아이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자기선언 시간입니다.
자, 바다 보이십니까? 네. 하늘 보이세요? 네. 보이죠? 자, 성장의 높이야. 그 너희 마음의 넓이고.
나는 할 수 있다!
꼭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함께한 친구에게 힘이 되겠죠?
원래 이렇게 큰 소리 잘 안 내다가 하니까 좀 자신감이 생긴 기분이었어요.
지구시민 프로젝트는 제주도 외에도 뉴질랜드와 미국 세도나에서도 열리고 있습니다. 자기선언, 명상, 마고 대장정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힘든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용기, 무엇이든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 내 안에 나를 알아가는 시간을 통해 지구 시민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길러주고 있습니다.